안녕하세요. 책꽂이 채널의 박상정입니다. 여러분은 학교 도서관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처음 열리기 시작할 무렵 천구백구십 년대인데요. 이때 많은 분들에게 도서관이라고 하면 여고괴담의 첫 장면이 떠오른다고들 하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도서관들이 많이 좋아져서 도서관에서 책도 읽고 대출 반납도 하고 수업도 하는 그런 다양한 공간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제 삼십 년이 지난 현재 도서관은 또 다른 변화의 가운데 있습니다. 도서관은 미래 인재를 키우는 디지털 혁신의 심장부로서 또 다른 시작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변화의 핵심인 디지털 리터러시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요즘은 에이아이가 글도 써주고 클릭 한 번이면 정보가 쏟아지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읽고 쓸 줄 안다는 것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질문에 대한 해답은 바로 새로운 시대의 literacy에 있습니다. 예전에는 읽고 쓰고 계산하기만 하면 충분했지만 지금은 초지능, 초연결 사회 속에서 에이아이와 대화하고 진짜와 가짜 정보를 구분하고 전 세계 사람들과 협업할 수 있는 새로운 능력이 필요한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개념이 디지털 리터러시입니다. 디지털 소양을 디지털 지식과 기술에 대한 이해와 윤리의식을 바탕으로 정보를 수집 분석하고 비판적으로 이해 평가하여 새로운 정보와 지식을 생산, 활용하는 능력이다라고 이천이십이 년 개정 교육과정 총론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 중요한 역량을 어디서 어떻게 배워야 할까요? 국내외 도서관법 및 그와 관련된 정책들은 도서관 사서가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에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즉, 도서관의 역할을 지역사회의 디지털 미디어 리터러시 허브로 기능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학교 도서관에 적용하면 학교 도서관의 역할은 모든 교과의 디지털 미디어 리터러시 허브로 기능해야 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선생님들 모두 디지털 리터러시가 중요하다는 데 동의는 하지만 막상 수업에 바로 쓸 수 있는 지도안이나 검증된 자료가 없다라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포스비브테크와 순천향대학교 차현준 교수팀은 학교 도서관 맥락에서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 프레임워크 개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책상에 앉아서 만든 이론이 아닌 사서 선생님들의 의견을 듣고 적극 반영하여 연구 개발하였습니다. 기존에 있던 디지털 미디어 literacy에 대한 교육 모델을 분석하는 선행 연구를 했고, 어, 현장에 있는 사서 선생님들을 한 분 한 분 만나서 심층 면담을 통해서 요구사항을 들었습니다. 또한 칠백오십육 명이나 되는 선생님들의 설문조사를 실시하였고, 어, 전문가 타당성 검토를 거쳐서 검증된 그런 프레임워크로 완성하였습니다. 요구 분석 과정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선생님들께 무엇이 제일 중요하냐고 여쭤보았을 때 미디어 정보를 분석하면서 비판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하지만 중요도는 높지만 실제 실행하는 데는 가장 어려운 것으로 선생님들은 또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하고 설계하여서 디지털 리터러시 프레임워크를 완성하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리터러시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복잡하죠. A, B, C라는 그런 영역의 구분이 있고 또 하위 요소로 여러 가지들이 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밑에 각각 학생들이 어떻게 성취할 수 있는 성취 예시들을 담아 놓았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대부분 선생님들이 디지털 literacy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literacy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좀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디지털 literacy의 순환 구조를 보여줍니다. 사실 이 디지털 literacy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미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보자면 어렸을 때 배웠던 것이 서론, 본론, 결론을 나누어서 이렇게 글쓰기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와 유사하게 디지털 문제가 주어졌을 때 또는 어떤 사회적 문제 또는 개인적 문제가 주어졌을 때 이것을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맨 처음 어떤 문제가 주어지면 정보를 검색하고 또 모으는 그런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A 영역에는 이렇게 정보를 모으는 서론에 해당하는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은 정보가 또 가짜뉴스인지 진짜인지를 판별하는 그런 능력도 필요하고요. 그런 것들을 평가를 해서 사용하겠다라고 판단이 되면 다시 이것을 저장하거나 또는 어디에 메모하거나 하는 그런 관리가 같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단계인 B 단계입니다. 소통과 협업을 통해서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그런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학교에서 그룹 토의나 그룹 모둠 활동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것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아이디어를 나누고 다른 친구들을 통해서 아이디어를 모으는 그런 절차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디어가 생성되면 이것을 하나의 컨텐츠로 만드는 C 영역의 창의적 생산과 공유가 들어가게 됩니다. 무언가 컨텐츠를 만들고 이것을 공유하는 그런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순하게 공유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어떤 즐거움을 느끼고 성취감을 느끼는 단계까지 도달하도록 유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문제가 주어졌을 때 이렇게 삼 단계로 이루어진 그런 절차를 따라서 문제를 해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디지털 리터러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교육 정책적으로 또 학생들에게 교육하는 것으로 만들어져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요 앞에서 보았던 이런 내용들을 람세스라고 저희가 명명하여서 학교 도서관 맥락에서 어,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또는 고학년 또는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각각 사용할 수 있도록 어, 모듈화하였고요. 설명드렸던 그 내용들을 각각 모듈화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초등학교 일, 이 학년들은 이제 몇 가지를 모아서 일, 이 차시로 수업을 구성할 수 있고, 선생님들이 확보하실 수 있는 수업 양만큼을 확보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결론 부분입니다. 이렇게 디지털 리터러시를 사용해서 사용자를 넘어 디지털 시민으로 성장시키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마 금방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요. 그냥 스마트폰을 넘기는 수동적 존재가 아니라 세상에 왜라는 질문을 던지고 타인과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동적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이 디지털 리터러시 프레임워크가 꿈꾸는 것은 정보를 활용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디지털 시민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학교 도서관 맥락에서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 프레임워크 개발 연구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렇게 책으로 출간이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와 보시면 이 책을 검색하실 수가 있고요. 책이 출간된 이후에 이 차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도서관 디지털 리터러시 교수학습 지원을 하기 위한 교재 및 교수학습 자료 개발이라는 제목으로 현재 이 차 연구가 진행 중에 있고요. 연구에서는 실제 선생님들이 학습 모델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선생님들이 직접 수업하고 현장에서 직접 검증한 내용들을 취합해서 책으로 출간하는 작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일부 연구하시는 분들께서는 디지털 리터러시에 에이아이에 대한 항목이 빠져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에이아이에 대한 연구가 포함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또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삼 차 연구는 디지털 리터러시와 에이아이를 접목한 또 그런 연구 과제들을 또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들이 구매해 주시는 이 책 구매 비용, 그러니까 저희가 판매 금액은 전부 다 삼 차 연구나 또 앞으로 이어질 사 차 연구에 사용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니까요. 꼭 도서 구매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